비계파이프 해체, 제주 70평대 목조주택 외부 마감 모습. 행복을 지어드리는 위드제이 하우스입니다. 지난번 위드제이하우스가 시공 중인 제주도 70평대 지중해풍 목조주택 현장 진행 과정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안전을 위해서 설치되었던 비계파이프가 해체되어 깔끔한 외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 목조주택의 지붕은 모임 지붕과 박공 지붕으로 형성된 지붕 구조인데요. 골조공사부터 난이도가 높았지만 전문적인 기술자들이 함께하여 완벽한 지붕을 재현해냈습니다. 조적 시공과 변색기와가 조화롭게 이뤄져 제주도의 푸르른 자연과 어우러집니다. 기와 시공에 많은 비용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건축주분이 매우 만족하셔서 뿌듯한 건축 과정이었습니다. 제주도 70평대 주택은 지중해풍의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외벽 컬러 선택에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아이보리톤의 벽돌색과 주황빛의 변색기와의 조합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완벽한 모습입니다. 정면에서 주택의 지붕을 바라보면 모임 지붕을 활용했기에 고급주택 느낌이 물씬 납니다. 기와 폭이 넓은 테릴 랭귀독 미디발 제품을 사용하여 지붕의 품질을 높였고 큰 볼륨감으로 보기도 좋습니다. 제주 목조주택의 거실 출입 부분은 계단식으로 표현했는데요. 라운드의 출입구 포치 부분이 더욱더 입체적인 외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주의 특성을 살린 돌담까지 하게 된다면 더욱더 돋보이는 지중해풍 목조주택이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목조주택 시공 중 태풍 힌남노 예보가 있었는데요. 위드제이하우스는 언제나 안전을 생각하며 피해가 없도록 현장을 깨끗이 정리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에는 제주 목조주택 타일 마감이 진행되었고 외부 작업이 한창입니다. 외부 전기 지중화 작업과 정화조, 하수배관 작업 등 외부 관로 공사는 건축주 분께서 직접 현장 관리를 하시며 시공하셨습니다. 태풍에 미리 대비하는 노하우도 갖추고 있어 제주 바람에 자재가 날아가지 않도록 마무리 작업 또한 한창입니다. 제주 목조주택의 외부를 비롯하여 내부도 거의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내부 도배, 마루 시공, 조명 시공, 싱크대 시공 등의 인테리어 마무리 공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내부의 경우 몰딩, 내부 도어 창호 등을 위한 기본 마감은 마무리가 되었고 외부 벽 등의 경우에는 지중해풍 목조주택 분위기에 맞춰 클래식하고 사이즈가 큰 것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푸른 바다와 자연을 벗삼아 제주도 목조주택 라이프를 실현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20년이 넘는 경력을 지닌 위드제이하우스와 함께하세요. 꼼꼼한 외부 시공부터 감각적인 내부 인테리어 설계까지 믿고 맡기셔도 좋습니다. 자세한 목조주택 시공 사례는 위드제이하우스의 건축이야기 블로그와 인스타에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친절한 상담과 설계 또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